청송군은 십삼 일 청송군청 일 층에 새롭게 조성한 산소카페 청송사랑방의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된 청송군청사는 행정수요 증가와 복지인력 확충 등으로 준공시보다 현재 청사 근무인력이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되어 청사 내 사무공간이 협소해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의회청사 이전과 조직 개편을 실시 후 전면적인 사무실 재배치를 시행하였습니다. 이에 청사 내 효율적인 사무실 재배치와 함께 산림자원과 유휴공간을 방문객과 직원의 휴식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하여 산소카페 청송사랑방 사업을 추진하여 이천이십이 년 시월 착공, 이천이십삼 년 일월 완공되었습니다. 산소카페 청송사랑방은 벽면을 투명 불투명으로 조정하는 스마트 글라스를 활용한 회의실 이 실, 산소카페 청송군의 자연친화적 이미지를 느낄 수 있는 생화 플랜트월과 레일 조명, 에폭시 바닥재, 군민 방문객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 스테이션의 공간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산소카페 청송사랑방 개소로 군청사 방문인의 편의성 증진은 물론 근무 직원의 복지 향상을 기대하며 또한 산소카페 청송군의 이미지에 걸맞은 휴게 공간 조성으로 군정 이미지 제고를 위하여 함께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